Here we go.
함평으로 가는 길인데 구름이 너무 예쁩니다. 우리가 가는 길 위로 구름이 펼쳐져 있어요. 깃털 같은 구름이 펼쳐져 있어요. 신비로운 분위기입니다. 안녕해줘.
수민이 안녕, 안녕.
안녕. 건방진 자세는 안 돼요. 다리 내리고. 이렇게.
아, 이렇게 생겼구나.
우와.
아, 카라반은 사이트 같네. 카라반 사이트 같은데.
아, 저렇게 에어바운스 있고 하구나.
먹어볼 수 있네. 일단은 주차를 한번 해보고.
여기 폐교였나 보구나.
여기도 폐교 있나봐, 옛날에.
예쁘네.
누구 있네, 카라반. 이 사람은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일 것 같고. 캠핑장 만들어도 좋겠다. 글램핑하고 캠핑장. 타는 네, 도착했습니다. 이렇게 폐교를 개조한 캠핑장인데, 네, 이렇게 되어 있네. 사이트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리고 옆에도 지금 5개 정도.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캠핑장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카라반 사이트인가? 데크가 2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저리 보면은 지금 저기 보면 아이들 놀이터 같은 것도 있고 실내 놀이터도 있어가지고, 예, 참 좋은 것 같긴 합니다.
이제 이쪽에 보시면은요, 여기 안쪽에 이제 버튼식으로 이렇게 불을 켜고 끄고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수건 준비되어 있고요.
수건도 있네.
그다음에 드라이기랑 빗이랑 다 준비되어 있고, 그다음에 일회용품으로 또 세면도구 간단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다음에 전자레인지는 사용하셔도 되고요. 그다음에 밥솥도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럼 저희 이제 좀 장점이라고 꼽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저희가 그 미세먼지 좀 걱정 없이, 예, 세스코에서 그래서 대기질을 이제 직접 모니터링 해가지고 이제 또 되고 이제 바닥 난방도 돼서, 바닥 난방 같은 경우는 이쪽에 있습니다.
아, 공기청정기. 아, 바닥 혹시 난방 어떻게 사용해요? 아, 이 아래 있구나.
네네. 그래서 4나 5 정도까지만 하면 딱 적당한데요.
예.
이제 연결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은, 그럼 이제 할로윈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10월 달에는 그날 이제 약간의 이제 초콜릿 좀 준비를
이게 좋아하겠네요.
있습니다.
여기가 보니까 난방이 지금 세 가지가 되는, 두 가지가 되구나. 온풍기도 아니, 세 가지. 온풍기도 나오고, 지금 보니까 전기장판도 되고, 바닥도 되고, 세 가지가 되구만.
그러니까 세 가지가 되니까 겨울에도 참 좋을 것 같아. 이제껏 온 글램핑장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. 바닥이 좀 이렇게 낮아서 애들 놀기도 편한 것 같고. 뭐야 이게? 메뉴판 있는 것 같은데?
뭐 있나 보다.
아, 조식도 있나 보네? 오. 아, 메뉴 이런 거 아, 치킨도 파네. 모카님 여기 지금 쓰레기통이 너무 뿌띠 사이즈인데? 화장실 되게 깨끗하네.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나? 진짜 깨끗하다. 수민아! <laughs> 이거. 아, 저기 놀이동산 갈 거야, 수민이? 와, 수민이 좋겠다. <laughs>
저 차에서부터 손가락질 하더라고, 저기를.
주차는 여기 옆에 하면 된대.
아, 그렇게 해?
되게 좋네. 수민아, 킥보드로는 그렇게 <laughs> 미는 게 아니잖아, 수민아. 수민이 킥보드 그렇게 타는 거야? 우와, 수민이 좋아하는 자동차다. <laughs> 엄마, 엄마, 오래요. 수민, 빵빵. 우와.
수민아, 가서 놀고 와. 우와!
엄마도 같이 가야 돼. <laughs>
우와! 엄마는 못 들어가. 우와! 우와! 애기들만 들어갈 수 있어, 수민아, 여기. 엄마는 못 들어가.
그냥 아가들만 들어가는데, 아가.
여기는 아가들만.
모래놀이 같은데 아닌가? 모래놀이 안 가져왔지?
응.
야, 모래놀이 진짜 좋아하는데.
모래놀이 같긴 하다.
그지?
딱 막아놓은 것 같은데?
여기는 갬성사진 찍는 데인가 봐.
우와.
불스글램핑.
아, 여기 밤에 조명 들어오나 보다. 조명? 응?
우와. 우와.
우와. 우리 수미 좋아하는 거 있네.
수민이 좋아하는 거 잔뜩 있다.
우와.
우와.
수민아, 엄마가. 우와. 우와. 우와.
자, 한 번 더. 슈! 안 됐다.
수민이 한 번 더 해봐. <laughs>
더 세게. 쪼리고 당겨가서. 여기다 넣어주세요. 여기다가. 슈! 자, 미끄럼틀?
많이 타봤어 어린이집에서.
어린이집.
우와.
우와.
아, 이거 올라갈 수 있어? 와.
수민이가 올라갔어?
응. <laughs> 이제 동계 캠핑으로 접어드네. 이제 잘 다녀봅시다. 동계 캠핑 언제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11월 달까지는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. 평일인데도 손님이 3팀 정도 있는데 이렇게 다 불을 다 전등을 다 켜주네. 되게 이쁘다. 확실히 글램핑이라 평화롭긴 하네. 평화롭고 여유롭고 우리가 뭐 안 해도 되니까.
바리바리 짐 안 날라도 되고.
내일 철수도 빠르고. 수민이 왜? 아, 수민이 왜?
깎아 먹어, 소민이.
밤이 되니까 분위기가 더 좋다. 안에도 더 좋고. 수민이 이렇게. 수민이 뭐 하고 있어? 깎아 먹고 있어? 수민이 아빠 깎아 줄 거야? 아빠 안 줄 거야? 어. 끼끼! 이렇게. 와, 마늘 많고 전복에 새우에 밑반찬 그리고 햇반, 맥주도 두 개나 줘.
깜짝 놀랐어.
<laughs>
음료수에 라면까지.
그리고 라면까지. 딱 그 소주 하나만 딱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. <laughs> 근데 이게 55,000원이잖아. 진짜 세트가 좋은데.
근데 핏기 있어도 되는 거야? 핏기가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상관없어?
한우니까 그래도 되지 않아?
그런 거야?
우리는 그냥 먹고 수민이는 조금 더 바짝 익혀주고.
수민이 거는 올라갈까 다시?
수민이 거, 어.
이게 비계 있는 거 맞아? 어.
몰라. 그런 거 같아? 응.
맛있어?
맛있다. 진짜 맛있다.
저 친구는 <laughs> 신났네. 수민이. 으아, 으아. 수민아 여기 좋다. 수민아, 그지? 아.
친구도 좋네, 친구류도. 좋아. 우와.
수민이 2리터는 못 들고 지금 500짜리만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그리고 있구만. 수민아 거기 나가면은 이제 못 들어오는데.
무거워.
네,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, 이쪽으로 해가 떴네. 아, 생각보다 지금 해가 떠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좀, 예, 따뜻합니다. 날씨가 8시 반인데, 그리고 수민이, <laughs> 수민아! 아, 수민이 도망가? 수민이 일로 와봐. 뭐 저희 아침은 아니고 지금 수민이가 지금 아침에 어린이집을 가야 돼가지고, 예, 미역국을 좀 먹이고, 뭐 철수는 아니고 그냥 수민이 좀 어린이집 등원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지금 집에서 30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어린이집 등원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
도 아저씨, 저희들 왔어요.
우와, 수민이 맘마 잘 먹는다.
문제 없어요. 베이비버스 러너라.
수민이 안녕.
주인으로.
수민이 안녕해. 아빠 안녕.
안녕.